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울긋불긋 단풍으로 물든 아름다운 계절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아름다운 자연을 누리게 하시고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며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문제 앞에 좌절하고 걱정하고 형제를 미워하며 육체의 욕심에 따라 행동했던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눈이 가리워져 우리가 행하고도 깨닫지 못하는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로 받은 감사를 헤아리고 있습니다. 바이블 하이킹과 감사 노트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커지고 늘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깨달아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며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는 일마다 주님께서 손대시어 승리하게 하옵소서. 대입을 준비하는 일신의 모든 자녀에게 건강과 지혜 주시고 대입에 승리하여 우리 일신교회와 이 땅의 복음을 위해 큰 그릇으로 쓰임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모이기에 힘쓰고 성도들 간의 교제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오늘 전교인 걷기대회로 모입니다. 성도들과 함께 기쁨으로 만추의 계절을 감상하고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모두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능력을 더하셔서 우리의 영이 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경배하는 성가대의 찬양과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